차원이 다른 방송 풍수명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거창의 Y자 출렁다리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. 거창군의 항노화 힐링랜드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Y자 출렁다리입니다. 이곳은 비계산의 그 정상 부분에 Y자로 출렁다리를 만들었습니다. 지금 보이는 바와 같이 이 비계산은 바위로, 아주 강한 바위로 연결된 그러한 산입니다. 산 정상 부분에 거의 끝지점에 이 Y자 출렁다리를 만들어서 현대인들이 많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계곡과 Y자 출렁다리, 특히 Y자 출렁다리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산은 비계산이라고 해서 닭이 날아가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러한 산들입니다. 산 그 꼭대기 부분들이 이 바위가 이렇게 울퉁불퉁 솟아서 닭의 벼슬처럼 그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정면에 보이는 우뚝 솟은 바위가 의상봉입니다. 등산로로서 전국에 많이 알려진 그러한 유명한 등산로입니다. 이 Y자 출렁다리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이 의상봉이 거창의 대표 등산로를 대변해 왔습니다. 그러나 최근에 이 Y자 출렁다리가 만들어지면서 의상봉 등산은 뒤로 밀리는 그런 감을 주고 있습니다. 이 Y자 출렁다리는 이 계곡의 그 가장 좁은 부분, 바위가 강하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강한 기운을 가진 이 바위산의 기운을 Y자의 그 출렁다리로 연결해서 관광객들이 이 강한 바위 기운을 느끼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좋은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. 전국에서도 출렁다리가 Y자로 만들어진 곳은 아주 찾아보기가 드문 그러한 그 형상입니다. 지금 이 산은 그 산의 끝부분에 Y자 출렁다리가 만들어졌고, 주변에 그 의상봉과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그 아주 그 모양이 부드럽고 이쁜 봉우리, 얘가 이렇게 쌍을 이루면서 굉장히 그 주변이 아늑하고 포근하면서 정말 그 편안하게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여건을 지닌 그런 산입니다. 보통 산세의 골짜기는 거의 직류로 물이 흘러가면서 하천이 곧바로 빠집니다만, 이곳은 몇 번을 그 감아도는 그러한 그 물길의 모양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몇 차례 굽어서 흘러가는 이러한 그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이곳이 그 범위가 아주 좁으면서도 강한 기운을 띠고 있기 때문에 현대인들의 힐링 장소로서는 아주 적격이다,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근래 그 교통 편의시설이라든지 그리고 주변에 먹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보완되면서 지금 많은 그 국내외 그 관광객들로부터 호응을 받고 있는 그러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곳은 그 Y자 출렁다리 자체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. 한쪽의 길이가 약 한 30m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러한 Y자형의 그 출렁다리 형상으로 구간이 짧으면서도 주변의 그런 그 산세가 잘 어우러진 그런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. 누구나 그 시간이 날 때 한 번쯤은 와보면은 좋은 기운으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현대인의 그 힐링 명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또 좀 더 시간을 가지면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의상봉의 그 좋은 등산로를 같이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. 구독을 안 눌러주신 분께서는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